안녕하세요. 드디어 2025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간절곶에서 찍은 일출 모습인데요. 지금 보시면 <clears throat> 해가 뜨는데 직접 일출을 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뜰 때 보시면 햇빛이 저렇게 노란색을 띠고 오렌지 색깔을 띠고 굉장히 눈이 부시게 됩니다. 태양이 뜨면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위로 움직일 텐데 처음에는 대기층이 되게 두꺼워요. 태양에서 들어오는 빛이 온갖 색깔의 파란색, 빨간색 다 있을 텐데 공기층이 두꺼워서 이쪽에 일출 때는 산란이 많이 일어나요. 산란이 일어나는 것은 파장에 반비례해요. 파란색 빛과 보라색 빛이 파장이 짧거든요. 붉은색과 노란색 이런 것들이 파장이 길고, 그래서 파장이 긴 노란색과 빨간색은 산란이 덜 일어나고 그래서 눈에 들어오는 거고, 그래서 빨간색으로 보이는 거예요. 파란색이 많이 산란돼서 없어져서 눈에 안 들어오기 때문에 그럽니다. 산란된다는 건 뭐냐면 공기에 부닥쳐서 딴 데로 가버리는 거예요, 빛이. 그래서 눈으로 직접 오지 않고 직진하는 빛은 거의 빨간색, 주황색 계열의 빛이기 때문에 많이 산란될 때는 빨간색, 주황색으로 보이고 일출 때, 그리고 태양이 머리 위로 떴을 때는 산란이 적게 일어나기 때문에 온갖 색깔, 주황색, 빨간색, 파란색 다 이렇게 오는 겁니다. 이때는 백색광으로 보이게 돼요. 눈이 더 부셔요. 왜냐하면 산란이 덜 일어났기 때문에 태양빛의 세기가 더 세요. 예, 여기는 산란이 많이 일어났기 때문에 태양빛의 세기가 약합니다. 일출할 때 보면 습한 날, 오늘은 습한 날이 아니었어요. 습한 날에는 어떻게 되냐면 동그란 띠 같은 게 보이는데 이게 뭐냐면 물방울들이 있으면 물방울들에서 슬릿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간섭 현상, 회절무늬를 만들게 됩니다. 이런 걸 오늘은 보이지 않았어요. 습하지가 않았기 때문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2025년에도 하시는 일 모두 잘 되시길 바랍니다. 저희 유튜브도 꼭 구독해주세요. 감사합니다.